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실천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가 된다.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모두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를 뽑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뽑아 세웠다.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라, 맺어 너희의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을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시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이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오늘의 주제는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사랑을 하려면 좀 겸손해야 됩니다. 내가 서로 사랑하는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소양이 겸손입니다. 그 뽕짝 노래 중에 이런 노래가 있죠. 제가 잘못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잘못 기억할 수도 있어요.
사랑은 아무나 하나, 이런 노래가 있죠. 사랑은 아무나 하나. 그 노래 있죠? 있나? 없나요? 있죠. 그런 노래 있어. 사, 사라, 사랑은 아무나 하나. 그, 그 다음 가사가 잘 떠오르진 않아요. 사랑은 아무나 하나. 딱 그, 그것만 전혀 꽂, 꽂혀 있어요. 사랑은 아무나 할 수 없다. 사랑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럼 누가 사랑하느냐? 사랑은 겸손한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겸손한 사람들의 특권이고 영광이고 권리입니다. 겸손한 사람. 그러면 겸손하게 되려면 일차적으로 우리가 이 믿음이 필요한데, 제가 생각해 봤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조건이 뭐냐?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이 소양이 내 마음 안에서 우러나오게 하는 게 뭐냐? 그럼 누가 뭐라 해도 저 이게 딱 먼저 떠올랐어요. 이게 딱 있어야 돼. 뭐냐? 그것이 뭐냐? 내 과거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내 과거를 사랑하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 하느님이 나를 얼마나 많이 용서해 줬는가에 대한 신뢰예요. 내 과거를 사랑하라는 뜻은 내 과거는 하느님의 용서 역사잖아요. 하느님이 나를 참아주고 인내해주고 사랑해주고 인내, 사랑해준, 용서해준 것이 내 과거 역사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나를 어떻게 나를 사랑해줬는지, 어떻게 나를 용서해줬는지를 알게 되면 사람은 겸손해집니다. 예, 그거를 믿으면 겸손해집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랑에 빠지면 확실히 과거를 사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하느님의 사랑에 빠졌다면 분명히 과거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과거는 사랑의 역사니까. 내 과거는 분명히 사랑의 역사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려면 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고기를 잘 먹어요. 어릴 때 주로 먹었던 것을 커서도 잘 먹거든요. 어릴 때 그 음식이 내 삶을 지배합니다. 그런 것처럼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많이 합니다. 어릴 때부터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사랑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커서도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많이 용서받은 것을 인정할 때 하느님이 나를 얼마나 많이 용서해 줬는가, 하느님이 나를 얼마나 많이 참아줬는가, 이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사람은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그 겸손해졌을 때 비로소 다른 사람에 대한 여유, 배려가 생겨, 생겨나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 과거에 대한 해방. 그러니까 이것을 다른 말로 늘 강조했던 거, 과거로부터의 탈출, 과거에 대한 용서. 그러니까 나를, 내가 나를 용서해야 돼요. 하느님이 나를 용서했으니까 내가 나를 용서해 줘야 돼요.
내가 나를 사랑할 줄 알아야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얘기하고 싶어서 이제 결론은 이겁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려면, 내가 하느님을 사랑하려면 먼저 내가 나를 사랑해 줘야 돼요. 그래서 과거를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왜? 과거는 하느님의 사랑의 역사니까. 못난 내 인생이 아닙니다. 그 못난 내 인생에 들어오신 하느님의 위대함이 있기 때문에 그건 내 못난 내 인생이 아닙니다. 내 인생 안에서 하느님이 활동하시기 때문에 위대한 인생은 비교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세상적인 기준에 있기 때문에 불행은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흉, 화복, 선과 악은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곰곰이 생각하면요, 기쁨도 내가 만드는 거예요. 행복도 내가 만드는 거예요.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드는 건데, 내가 만들려면 하느님이 내 삶 안에서 활동하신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그 용서를 완벽하게 받아들일 때, 그때 내 인생이 자유로워집니다. 사람이 자유로워야지만이 기쁨이 있거든요. 유머도 있는 거예요. 여유가 없으면 유머도 없어요. 이 사람이 유머가 있다는 것은 되게 좋은 일이에요. 썰렁한 말고, 예, 여기서 유머라는 것은 썰렁한 말고 그 재치, 이 삶의 그, 그 재치라는 것은, 유머는 자유로움에서 오는 것 같아요. 자유로움에서, 영혼의 자유, 자유로움에서 여유라는 것은, 그것은 돈이 많다고 해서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이 없다고 해서 여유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건 하느님과 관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느님과 관계성에서. 내가 사랑하려면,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려면 겸손해야 된다. 겸손한 사람은 나를 사랑할 줄 알게 됩니다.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 줄 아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받아주고 용서해 주는 거. 나를, 내가 나를 용서한다는 게 좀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지만 근본적인 것이에요. 인간, 이제 내가 사회성을 키우고 사랑하고 이렇게 사랑받고 하는 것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내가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이고 용서해주고 사랑해 주는 거, 내 과거를 사랑하는 거, 내 집안을 사랑하는 거, 내 과거를 사랑하는 거, 내 탄생을 사랑하는 것, 내 집안을 사랑하는 것. 제가 이제 너무 제 얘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겨워. 또 그 얘기 하니까 이제 전 제 과거를 사랑합니다. 뭐 부끄럽지만 아버지 알코올릭 사랑합니다. 그때는 너무 힘들었지만 그게 인생의 쓴맛을 조금 어린 나이에 맛봤고 그것 때문에 하느님을 더 깊이 알게 됐고 인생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조건이 있다면 그건 내 인생의 은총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무엇과도 바꾸, 바꾸고 싶지 않습니다. 내 과거를. 너무 소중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과거를. 그래서 사제가 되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 그래서 더 예수님이 누군지 더 깊게 알 수 있게 됐기 때문에. 근데 저는 제 과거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여러분도 역시 우리 각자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되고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내 과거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비로소 이제 그 용서를 맺게 되니까 내 과거는 은총이라는 단어로만 형성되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많이 사랑받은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랑하는 방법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좀 내놔야 돼요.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것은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거거든요. 하느님을 기쁘게 하고 다른 이를 기쁘게 하는 그게 사랑한다는 것이니까 좀 내가 가진 것을 좀 내놓을 줄 알아야 돼요. 사람들이 이기적인 사람 되게 많아요. 자기는 절대 안 내놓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꼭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를 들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첫 주임할 때 성전 건립을 했었거든요. 근데 물론 관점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저는 바자회를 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신자들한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아, 세 가지 이유인가. 첫 번째는 바자회를 하면 본당에서 바자회를 한다는 것은 뭐냐면 음식을 판매하는 거고 막 물건을 판매하고, 그러니까 성전 건립을 위해서 음식을 판매하는 것인데 저는 그 자체를 비난하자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각자 관점이 다를 수 있어요. 이제 제 관점을 얘기하는 하는 거예요. 누구를 비난하자는 게 아니라. 포인트는 그렇습니다. 일단 성전 건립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주머니라고 생각합니다. 내 주머니. 그러니까 본당 신자들이 내는 주머니가 일단 더 중요하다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바자회를 하다 보면 내 주머니보다 남의 주머니에 대해서 더 신경을 쓰게 돼요. 그러니까 노력봉사를 할게 돈은 내놓기 싫어. 하지만 내가 노력봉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이제 보통 금토일을 하죠. 그러면 이제 주일날 음식을 만들고 막 본당에 텐트 치고 이제 주일 미사가 대충 끝나게 돼, 이게. 왜냐하면 음식을 팔아야 돼요. 그러면 사람들이 에, 이제 물론 이제 신자들이 정성스럽게 음식을 만들고 뭐 술도 준비하고 막 본당 마당에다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 이제 사람들 초대를 하죠. 이제 그 초대해서 음식을 먹고 남은 돈 사람들 즐기고, 뭐 좋게 생각하면 또 좋은 것도 있지만 어쨌든 엔터테인먼트, 내가 즐기고 마시고, 물론 가져오는 것도 이제 희생도 돼요. 근데 어쨌든 내가 즐기고 누리고 남은 돈으로 성전 건립하고, 신자들보다는, 신자들의 주머니보다는 남의 본당에, 그러니까 하여튼 주머니에 더 많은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그런 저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어요. 내 돈은 안 내놓고 이건 좀 이, 이, 혹시 이런 마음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몇 사람이라도. 그 다음에 주일이 차라리 이 시간에 차라리 주일을 거룩히 지내고 하느님을 더 감동시키는, 이거보다 더 감동시키는 일을 하게 되면 또 주님께서 또 이렇게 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그런 생각. 그래서 바자회를 아예 안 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어, 고생하는 사람은 고생하게 된다라는 거. 결국은 끝까지 남은 사람은 착한 사람들, 계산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또 고생하고, 또 약속받은 사람은 또 뭐 바쁘다 뭐 바쁘다 다 빠져나가 버리고, 진짜 고생하는 사람은 너무 고생하는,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나는 그것은 내가 못 참겠다 해가지고 안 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거의 빚 없이 지었다는 거. 모르겠어요. 제가 옳은지 안 옳은지 하여튼 제 포인트는 그거였어요. 내 주머니보다는 남의 주머니를 더 어, 이렇게 빼려고 한다는 그, 그것이 저한테는 맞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사랑을 하려면 남의 주머니보다는 내 주머니가 먼저 비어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표현하자면. 그러니까 좀 내놓을 줄 알아야 돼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겠, 사랑하겠다는 것은 좀 나를 내놓는 거예요. 시간을 내놓든 재능을 내놓든 돈을 내놓든, 돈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예. 하나님을 사랑한다 한 사람들도 돈 욕심은 절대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인간의 마지막 투쟁은 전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인간의 마지막 최종적인 투쟁은 돈과 하느님, 돈이냐 하느님이냐. 네. 이 굉장히 이 돈은 통장에 있고 안, 다른 사람이 모르기 때문에 되게 이것은 감추어져 있어요. 이 돈 욕심은. 음, 이게 다른 사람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경우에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막 이웃을 되게 막 노력봉사도 하고 희생도 하는데 돈만큼은 움켜쥐고 잘 내놓지 않는 사람들을 좀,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돈 내는 거에 예민하고, 예, 예, 교무금 뭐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하고, 어, 주일헌금 완전히 예민하고, 예, 한 막 갑자기 주머니 꺼냈는데 갑자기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나오면 하루 종일 기분 나빠가지고 만 원짜리 꺼냈던 것이 그냥 오만 원짜리 나와가지고 바로 그 바구니 들어가 버린 순간 또 하루 종일 막 짜증나가지고 미쳤지 내가 그냥 성질 나가지고, 예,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인간의 최종적인 건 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웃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실제적인 얘기합니다. 일단 돈 욕심을 조금, 탐욕을 좀 걷어내야 돼요. 난 사랑 많이 받았으니까. 그리고 용서받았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천국의 상속자라는 뜻이잖아요. 내가 성체를 모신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이미 천국의 시민이라는 뜻, 시민권을 받은 거잖아요. 이미 우리는 이 여권을 받았어요. 천국의 여권을 받았어요. 시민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좀 여유가 있죠. 우리 이 삶에. 이미 나는 천국의 상속자 시민권을 받, 받, 받았으니까 입국할 때 얼마든지 나는 도장 스탬프 딱 찍고 바로 들어갈 수 있다니까요. 죽, 죽으면 바로 딱 이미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그 시민권은요, 성체성사예요. 그 도장 찍힌 거예요. 여권에. 예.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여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미, 이미 검색대에서 긴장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 거부당하면 어쩔까라는, 우리가 그 미국 들어갈 때 진짜 긴장되잖아요. 저도 긴장됐어요. 그때 영어가 안 돼가지고. 뭔 말인지 못 알아먹겠는 거예요. 예. 긴장 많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긴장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미, 이미 시민권 확실하게 받아놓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성체성사를 누리는 사람들은 다른 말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 우리는 여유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좀 너무 막 그 돈 그것에 막, 막 그 거기에 왔다 갔다 하거나 거기에 움켜쥐고 막 다른 사람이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안 내놓고 막 욕심부리고 그러면 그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실제적인 사랑이 그냥 입으로만 사랑이 아닌 실제적인 사랑이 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좀 내놔야 된다라는 것. 사랑을 하려면 좀 내놔야 된다라는 것. 움켜쥐고 있으면서 사랑한다는 것은 위선입니다. 예. 그 자기 욕심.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욕심의 최종적인 것인 돈입니다. 돈. 예. 그거에 대한 자유로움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것 때문에 굶어 죽, 죽, 죽는다면 그런 일은 없지만 설사 그거는 훈장 아니겠습니까? 명예 훈장. 음. 내가 정말 사랑을 베풀어서 내가 영양실조로 죽은, 죽었다면 그건 성인 되는 것 아닙니까? 예, 이거야말로 명예로운 것, 예, 진짜로 진짜 큰 명예 아니겠습니까? 하느님 눈에는. 그러니까 어찌됐건 나는 손해보는 건 없습니다. 내가 내놓는다고 해서 손해보는 것은 없다라는 것. 그래서 서로 사랑하여라 라는 것은 내 것을 내놓는 것이지 네 것을 나한테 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을 내어놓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강론. 예. 사랑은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의지로 한다는 것. 사랑은 감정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의지가 중요합니다. 예. 감정은 왔다 갔다 합니다. 사람의 감정이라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감정의 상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의지의 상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꼴보기 싫어요. 감정은 내가 저 사람이 싫어. 하지만 커피를 타줄 수 있어. 의지로. 어, 이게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감정, 사랑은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의지로 하는 것입니다. 의지로. 예. 성녀 소화데레사의 가장 대표적인 것. 자서전을 읽을 때 가장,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예요. 소화데레사 수녀님 일기를 읽었을 때 정말로 수녀님이 미움받았어요. 미움. 누군가로부터 미움받는다는 것은 정말 괴로운 일인 것 같아요. 예. 막 저 사람 나를 싫어해. 근데 또 그걸 알아. 구체적으로 알아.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싫어하는지 구체적으로 알고 그 사람과 같이 지낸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 같아요. 근데 수녀님한테는 성체성사 시간이 있었으니까 그 안에서 이제 힘을 얻죠. 인내할 힘, 희생할 힘. 그래서 수녀님이, 이 성녀 소화데레사 수녀님이 어떻게 자기를 그렇게 싫어하는 수녀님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했냐 그러면 미소를 지어줬어요. 이게 의지예요. 감정, 나도 싫어. 저 사람 나를 싫어한 걸 아는데 어떻게 좋아할 리가 어떻게, 나도 싫어요. 하지만 수녀님은 오늘 명령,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서로 사랑하여라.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미소를 띄워줬어요. 친절하게 대했어요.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한테 커피를 타주고, 아, 커피가 아니라 차를 타주고 더 잘해줬어요. 그래서 그게, 그래서 나중에 그 수녀님이 성녀 소화데레사 수녀님 이런 얘기를 해요. 수녀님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하냐고. 예. 그렇게, 그렇게까지 해버렸어요. 그렇게까지. 수녀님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하냐고. 예. 사랑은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의지로 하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이것이 가능하게 만드는 게 성체성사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어제 우리가 파티마 성모님 특강 천사 발현 이야기 들었으니까 이제 성체성사는 어떤 행위냐면 내가 예수님을 위로해드리는 시간, 음, 예수님이 나에게 기대서 쉬게 해주고, 해주는 시간, 그 다음에 내 영성체는 보석의 영성체라는 것, 모욕당하고 이해받지 못하는 예수님을 대, 그 예수님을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 영성체하고 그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 청하고, 어, 그 모욕을 내가 대신 기억 갚는 그런 시간이 영성체입니다. 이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네, 잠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음.
다음 주 미사도 월화만 방송하지 않고 수목금토 주일 방송 미사 있겠습니다. 예, 시간은 뭐 전주랑 거의 비슷한데 참고할 것은 우리 염두에 둘 것 오월 십삼일이 성모님 발현일입니다. 목요일. 예. 이날은 우리가 뭐 본당에서 미사 하든 하여튼 방송 어떤 식으로든지 예, 성모님 기억하면서 성모님 메시지 기억하면서 꼭 이날은 좀 기억하는 날, 어, 기억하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드디어 이제 예, 신앙수기 공모를 당선작이 발표가 되겠습니다. 연락 안 오셨으면 예, 채택이 안 된, 어, 굉장히 이번에 제가 읽으면서 예, 양이 많았지만 이제 한 수녀님 글은 대박이었습니다. 근데 수녀님께서 공개를 원치 않으셨고 그냥 저희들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서 수녀님께서 씨엠비에스를 통해서 얻은 선물, 또 삼십살 부흥기도 때 얻은 선물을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불행하게도 너무 내용이 감동인데 에, 공개를 원치 않았기 때문에 이제 여기 대상 이 선, 선정도 예, 되진 않았고 하여튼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요. 수녀님 글. 또 신부님도 이제 편지, 성모님께서 편지 보내주시고 삼십살 부흥기도를 같이 하신 신부님 계시, 계시다 했죠. 근데 구체적으로 아예 또 제가 모르는 신부님 또 편지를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감동이었고, 어, 제가 하면서 의외로 수도회에서도 이 삼십살 부흥기도를 같이 했고 CMBS 방송도 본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감사했고 또 신자들이 순앙수기 함께 기도하면서 느꼈던 것들이 아, 정말 이건 하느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이 방송이 작년 이월 이십육일 날 이제 시작되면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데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구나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인 체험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또 사연을 보내신 분들이 이 정도인데 안 보내신 분들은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이제 뭐 선물을 줘야 되니까 일, 이, 삼 등 뽑았는데 삼 등이 전화번호가 안 보내줬어요. 주소만 전화번호가 없어서 연락을 못했어요. 삼 등은 서혜란 세실리아 자매님. 서혜란 세실리아 자매님이신데 고등학교 삼 학년짜리였죠. 딸하고, 아, 대학교 일 학년. 제가 하여튼 숫자에 굉장히 약합니다. <laughs> 대학교 일 학년이랍니다. 대학교 일 학년 그 딸아이와 함께 같이 보냈어요. 딸도 보내고 딸은 주님 당신이시군요를 읽고 어, 엄마가 막 갖은 방법을 다해서 결국은 딸한테 그 책을 읽게 한 거예요. 그 책을 읽고 그 책에 대한 감상문이 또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동이었고 어머니 사연도 감동이어서 이분이 삼 등이고 이 등은 정재진 까시아 자매님, 예. 그다음에 일 등은 박보아 자매님, 예, 일 등입니다. 그래서 상품이 있어요. 상품이. 상품이, 예. 일단 상품이 세 분 다, 예, 그 파티마 성모 성지 순례를 할 수 있는 비행기 티켓을 드릴 수 있는 봉투를 드립니다. 예, 담을 수 있는 봉투. 좀 썰렁했네. 아, 참. 그 다음에 여기 피아골 피정집 이박 삼 일 본인이 원하는 시기에 두 개를 주면 저도 혹시 안 될 수도 있는데 하여튼 이박 삼 일 가족이 예, 이박 삼 일 머물 수 있는 음, 무료 어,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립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시기, 예, 제가 뭐 방이 없으면 제 방을 내드리던가 해도 하든지 해서라도 무조건 하여튼 이박 삼 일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것뿐만 아닙니다. 그러니까 씨엠비에스가 이제 마리안 마가렛 또 속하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개 다 두 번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은 피아골 피정집 제가 있는 곳에 피아골 피정집을 이용할 수, 이박 삼 일 이용할 수가 있고요. 또 사단법인 마리안 마가렛 연수원이 있어요. 녹동이라는 곳에 굉장히 좋은 시설, 거기도 이박 삼 일을 이용할 수 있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용, 거기도 이용하고 두 개를 다 드립니다. 예. 일, 이, 삼 등 다. 예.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그 제가 기적의 패, 분도패, 천사패가 너무 이렇게 얼굴이 좀 예쁘지 않아서 제가 제작했는데 코팅이 너무 쉽게 벗겨져요. 그래서 그래도 그것도 이제 다 벗겨지면 또 그게 그 차례 자체로 또 괜찮거든요. 근데 또 그걸 변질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근데 아무튼 또, 또, 더 다른 식의 또 시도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완전히 코팅 안 되게. 그런데 하여튼 그 삼 종 세트를 선물로 보내겠습니다. 예. 기적의 패, 천사패, 분도패 삼 종 세트를 그 가정에, 예, 각각 일, 이, 삼 등 예, 예, 당선, 음, 선물로, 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제가 미사 때 이분들 또 미사 지향 넣어서 미사 한 번씩, 예, 일, 이, 삼 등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이렇게 신앙수기를 보면서 하느님께서는, 예, 일을 하시는구나. 우리 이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것을, 어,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체험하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감사, 모든 응모해 주신 모든 분들께, 예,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들이 큰 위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편지를 읽는 시간은 편지 다 그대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일 등, 이 등은 일단은 통화가 돼서, 어, 공, 음, 공개를 이제 홈페이지에 올리든 어떤 때가 되면 그 내용을 당선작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음, 여러분들이 보냈던 편지 몇천 통 됩니다. 어, 성모당 진짜로, 예, 거기에 편지가 그대로 잘 묻어져 있고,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내년에도, 어, 올 연말에도 삼십살 봉헌 기도할 것입니다. 이제, 이제 갱신하는 처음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 아무리 힘들어도 이것은 반드시 해야 되는 거라는 걸 또 느끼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